자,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유튜브 여러분들에게 찍어드릴 영상은 일단 8명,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과 다 함께 8명이 전부 다 동물 카트를 타고 이제 주행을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입니다. 자, 가자이. 자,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8명의 이제 동물 캐릭터와 함께 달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서 가장 빠른 동물은 누구일지. 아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야, 나 야, 지금 1등이 스테고, 티라노. 지금 공룡과 강아지 싸움이거든요? 자, 형 먼저 간다. 제가 또 이제 황구랑 또 이제 기억이 이제 많죠, 이 친구랑은. 이 친구랑은 좀 이제, 참 추억이 새록새록 돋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. 뭐야? 야, 꿀꿀이 너무 깜짝 등장인데? <laughs> 야, 깡패야. 아니, 황구 개깡패. 아니, 이거 개깡패인데? 자, 이제 뒤에 이제 공룡 따라오고 있죠? 아, 잠깐만, 잠깐만, 큰일 났다. 자, 드랩! 오오, 야, 나 이거 톡톡이로 잡았는데, 살짝? 자, 이제 다음 맵, 고가의 질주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이! 자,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여기서 동물 1대장 먹고 올게요. 아, 근데 이게 로제타를 이게 장착을 안 했는데도 빨라. 아, 빠르대. 그 게이지 충전이 진짜 좋아. 잠깐만, 큰일 났다. 아까 전부터 이 스테고, 오, 스탑을 해, 스테고? 아, 근데 거의 독주인데요? 아, 네, 안녕하세요.
리방 한번 해달라고 하는데 이 판 한번 하고 할게요, 그러면은. 아니야, 근데 황구가 좋은 건지 아니면은 뭐지? 아, 근데 이거 이 차가 너무 귀여워, 이거. 자, 일단 이렇게 1등으로 마무리하고 다음 맵을 뭘로 하지? 야, 이거 하고 무한부스터로 한번 가보자. 야, 그러고 보니까 나랑 그 겹치는 애가 있네. 한 명이 강아지 카트네. 나는 그냥 강아지고. 잠깐만. 아, 뻐끔뻐끔 라인도 있구나, 생각해보니까. 자, 이 판은 일단은 맵하고 그 다음 판부터는 한번 무브 볼게요. 무한부스터. 또 이제 무한부스터에 뭐 꿀꿀이가 좋다라는 얘기도 있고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야, 황구 깡패인데? 아니, 근데 이거 개 짖는 거 개귀엽다. 일단 무한부스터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무한부스터에서는 또 이제 독주가 아닐 수도 있거든요? 황구가 사기인 건지 아니면 내가 잘 타는 건지 모르겠네. 일단은 무한부스터 한번 가볼게요. 자, 가자. 일단 이 친구는 차가 개쓰레기예요. 솔직히 저거 이 차 있잖아요. 이 차 개쓰레기라 못 따라오고, 아마 이제 그 꿀꿀이랑 이제 티라노랑 이제 이 싸움일 것 같거든? 자, 무한부스터 1대장. 솔직히 무한부스터는 다 붙어가야 정상이긴 하거든? 자, 이제 또 이제 치고 나오죠, 황구? 오, 야, 이번엔 좀 흥미진진하다. 이번엔 뒤에 다 따라온다. 야, 근데 뒤에 다 따라오더라도 황구의 독주인데? 아, 아니다. 아, 거봐. 이거 저거 꿀꿀이 잘 타면 이 맵에서 좋아. 자, 쫓아오세요.
자, 따라오세요. 드래프트 거리 안 주고. 잠깐만, 왔다. 제발. 아, 노강을 껴야 공평할 것 같다. 그럼 다음 판에 제가 노강을 타고 일단 해볼게요. 가자. 자, 일단 노강 황구. 자, 그러면 여기서 노강 no parts. 이제 노강 no parts. 자, 이번 맵 제가 노강 no parts로 일단은 카트바디를 바꿔드렸어요. 일단 노강 no parts를 타라고 하길래 일단 노강 no parts로 바꿨고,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확실히 드립감 달라, 아까랑. 아, 다음 판 리방은 아니에요. 네, 한번 리방을 했기 때문에 리방 안 할 것 같습니다. 아, 야, 근데 no parts라서 조금, 확실히 노강 no parts라서 조금 느린 건 있다. 야, 그래도 독주하는데 나? 자, 이제 뒤에 쫓아오는 사람이 울버린이야. 저거는 좀 무섭게 생겼다, 쟤. 쟤 진짜 무섭게 생겼다. 쟤한테 잡히면 살짝 죽는다는 마인드. 아, 내 손이 사기인 거라고? 아니, 근데 황구도 그만큼 좋은 거 같은데? 다음 판에 다 황구 태워보고 게임해보면 알아. 내 손이 사기인 건지, 어? 아니면 황구가 사기인 건. 일단 이것도 그냥 가뿐하게 1등 할 것 같은데? 아, 근데 이거 아장아장, 아장아장 가는 거 봐봐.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. 또, 씨. 근데 빠져도 1등인데? 빠져도 1등이야, 빠져도 1등. 자, 이렇게 마무리. 자, 이제 모든 분들을 다 황구를 태우고 가보도록 할게요. 다 황구를 타주세요. 다 황구 타주세요, 여러분들. 다 황구 타주세요, 다. 와, 씨, 다 멍멍이야. 와. 자, 모든 유저가, 아니, 모든 이제 이 방은 다 이제 모두 다 황구예요. 다 노강 no parts입니다. 자, 황구가 사기인지 아니면 제 손이 사기인지 이제 확인해볼 차례예요.
자, 일단은 처음에 뒤에서 살짝 쇼. 와, 야, 이 뒤에서 구경하는 거 봐봐. 야, 구경 좀 할게, 얘들아. 야, 저기 앞에 다 강아지들 봐라. 저거 몇 마리야? 저거 7마리. 와. 자, 이제 역전해볼게요. 자, 이제 갑니다. 뭐야? 왜 다 뚫리는 거야, 내 앞에? 뭐지? 야, 왜 내가 뭐야, 왜 내가 앞으로 가면 왜 다 열려있는 거야? 오, 디펜스. 얘 황구가 좋은 거네, 형들. 잠깐만, 근데 내가 또 이제 여기 인코스 파준 다음에 딱 디펜스 해주고, 자, 이렇게 된 다음에, 자, 여기서 이제 마지막 드래프트 빨아주면서 인코스 파주고 1등으로 갈 수 있는.